꼬고입니다. 수입 차돌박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브랜드는 내셔널, 원산지는 미국, 등급은 초이스급입니다. 한 박스에 16kg 정도 되고요. 생산 날짜를 보시면 16년 12월 15일입니다. 보관 상태가 문제인지 겉으로 보기에 색깔이 조금 검은빛이 납니다. 날짜가 한 1년 정도 된 물건입니다. 박스를 개봉해서 포장, 고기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8팩이 들어있고 겉으로 보기엔 앞전에 소개시킨드린 IBP보다 조금 못하고 그리고 엑셀보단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작업 상태도 불필요한 지방은 다 제거했고 또 보기 좋게 먹기 좋게 지방이 잘 형성되어 있어 보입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포장 상태가 꽉 진공된 상태는 아니고요. 색깔이 좀 붉은 선홍색보다는 약간 좀 검은틱틱해 보입니다. 가격은 IBP보다 조금 저렴하고 IBP보다 한 1,000원, 2,000원 내외 정도 차이가 나고요. 팩을 찢고 육절기로 슬라이스를 해서 단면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제까지 세 가지 브랜드를 보여드렸는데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스위프트, 내셔널, 엑셀 순으로 차돌박이가 좋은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덩어리입니다. 한 팩 두 덩어리를 잘랐는데요. 생각보다 속기름도 적고 또 마블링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. 근데 그 끝부분 빵이 너무 커서 약간 좀 모양이 잘 안 나오네요. 영상 그냥 닫지 마시고요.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추천하는 거 돈 안 드니까요. 추천 많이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